이게 마지막이다. 카즈라를 나타낸 유일한 증거가 야타가라스의 날개를 붙잡는다. 차, 처먹어! 이 향수가 카즈라를 나타내는 증거다.
그 향수.
미쿠모 양이 보관하고 있었다. 본 기억이 있겠지. 이건 7년 전 카즈라가 도망전에 가지고 있던 향수다. 당연히 카즈라의 지문이 묻어있겠지.
당신이 흘린 향수병. 그날부터 쭉 보관해왔어. 나의 아빠, 이치조 쿠로한테서 들었어. 지문이랑 보존 상태에 따라서 몇십 년간 보관할 수 있었지? 남아있어. 당신의 지문!
이것과 당신의 지문을 조합하면 전부 다 명백해지겠지. 자, 신입사관. 손 대. 손가락 내. 이 녀석의 지문 하나하나 낱낱이 조사해주겠어. 어디서 쳐웃고 있어.
또다시 당신에게 간파당해 버릴 줄이야. 하하하. 최고로 오싹오싹했어. 미츠루기군.
카즈라 히미코!
드디어 정체를 드러냈군. 이 스릴 7년 전 이상의 것이었어.
히나!
로우, 당신과 보낸 나날은 아주 즐거웠어. 바보처럼 강하고 상냥하고 크고 굵고, 아니, 아무튼 멍청한 남자.
너는 스파이였나? 내가 쫓고 있는 밀수 조직으로부터 국제수사관의 정보를 유출하기 위해서 그렇게 보내온 스파이.
아, 그래, 적중이야. 가지라, 7년 전 아빠를 죽인 여자!
당신이구나. 가짜 야타가라스! 그래, 카즈라. 그게 내 이름의 하나. 하지만 그것도 가짜 모습일 뿐. 안녕 여러분. 대도둑 야타가라스입니다.
가즈라, 이번에야말로 도망칠 수 없다. 얌전히 잡혀!
가장 예상외였던 건 너야. 이치조 미쿠모. 네가 야타가라스의 도구를 안 썼다면 들통 안 났겠지. 어디서 치트키를, 사기 아이템을 네 부친처럼 끝까지 내 방해를 해주는구나. 그래서 죽였지. 사기템을 가진 놈은 밸런스를 붕괴시켜 서버를 다운시켜야 돼. 서버를 통합해야 되지.
미쿠모야, 기다리게!
가지라! 아빠의 원수! <laughs> 정말로 우직한 점이 아버지와 똑 닮았군. 예!
미쿠모야! 어이, 미쿠모양 놔주십시오!
끝까지 비어라. 놔줘! 당신 따위! 난 너를, 아니 넌 나를 가짜라고 생각하고 있었겠지. 하지만 유감, 나는 진짜 야타가라스. 그럴 리가 없어. 왜냐면 아빠가 훔치미를. <laughs> 이찌 미츠루기군. 야타가라스에게는 세 개의 다리가 있어. 어떤 의미인지 알아?
세 개의 다리라고? 녀석의 굉장한 점은 크게 나눠서 세 가지. 하나, 어느 건물에 어디에 훔칠 물건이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것. 둘, 온갖 경비 시스템을 돌파하는 노하우를 지닌 것. 설마
알겠지? 야타가라스의 진짜 정체를.
녀석의 진짜 정체는? 녀석의 진짜 정체는? 1번 이치조쿠로가 야타가라스, 2번 카즈라 히미코가 야타가라스, 3번 양쪽 다 아니다.
진짜 정체는 고블린!
잡몹을 해치워!
두발!
정답 공개. 야타가라스 정체는 이치조쿠로도 카즈라 히미코도 아니다. 그리고 양쪽 다 맞았다.
하하, 명답. 거짓말.
대도둑 약한 야타가라스. 그런 인물은 존재하지 않았다.
미츠루기 씨. 설마. 싫어. 나 믿지 않아.
놈의 특징은 세 가지. 하나, 어느 건물에 어디에 훔칠 물건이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것. 변호사라면 고문으로서 대기업의 내부를 알 기회도 있다. 둘, 온갖 경비 시스템을 돌파하는 노하우를 지닌 것. 검사라면 범죄의 노하우를 충분히 갖추고 있다. 그리고 세 개째. 훔친 현장에 일절 단서를 남기지 않고 떠나는 것. 바도 형사! 증거가 없는 게 당연하지. 담당 형사가 증거를 은폐하고 있었으니까. 당신이 세 명째 야타가라스였단 말인가? 가지라! 오래 찾았다. 7년. 겨우 붙잡았다.
아하, 바도씨, 오랜만이네.
그래, 우리들은 최고의 팀이었어.
그럼 어째서 7년째 나발을. <laughs> 왜냐고? 나의 의지는 관계없어. 단지 죽일 수밖에 없었을 뿐. 당신은 이제 끝내기로 하지. 이번엔 놓치지 않아.
그만둬! 가지라! 미쿠모야! 끝이다, 시나.
어? 파리.
로서가.
너 내 권총 앞으로 뛰어들다니. 왜 그런 위험한 짓을. 바드 형사, 미안하군. 이 녀석이 어떤 과거를 지녔어도 가령 스파이라고 해도 내 부하임은 변함없어. 부하의 구분은 내가 짓는다. 당신에게 총에 맞게 할 수 없지.
당신 정말로 바보구나.
하! 바보라도 괜찮아. 너도 알고 있잖아. 이게 내 성미니까. 누님!
뭐야?
시나의 신체 검사를 부탁해. 아직 흉기를 가지고 있을지 몰라.
알았어. 이드로고기 형사, 돕도록.
저도 신체 검사를 해도 되는 겁니까?
넌 옆에서 거들기만 해. 만지지 마. 만지면 죽어.
이런 것을 발견했습니다. 뭘까요 이게? 자루가 없는 나이프의 몸체입니다만. 좋은 것을 발견했군 형사. 에? 그렇습니까? 이 몸체, 이 자루와 짜맞춰지겠지. 채먹어! 많이 살해 쓰인 자루의 원래 날붙이겠지. 딱 맞습니다. 두 나이프의 날붙이를 바꿔치기 한데 훔친 것인가? 이 바발 나이프는 제가 회수해두겠습니다. 다미안 대사에게 돌려줘야겠지. 가자. 이것으로 확실하군. 카즈라 히미코. 흉기를 바꿔치기 할 수 있었다면 마니를 죽인 뒤에 밖으로 불가능.
허.
역시 네 놈이 마니를 죽인 거냐? 그녀는 알레바스트제의 나이프로 마니를 살해하고 자루를 교환해 원래 몸체를 숨겨가지고 있었다. 그 후 야외 스테이지에서 미쿠모 양에게 모습을 들켜 난로의 회전문을 써서 도망쳐 미쿠모 양을 범인으로 만들어냈다. 그런 것이겠지.
어? 아깝네 미츠루기군. 두 개나 틀렸어.
무슨 말이지?
내가 뭘 위해 일부러 뒤쫓겼다고 생각해? 이치조 미쿠모를 자신의 손으로 붙잡기 위해서야.
반도랜드에서 그 애가 쓴 도구를 보고 바로 알았어. 이치조 쿠로의 딸이라고 말이야. 하하, 조금은 당신을 조사해봤어. 네가 야타가라스를 쫓고 있는 것을. 그래서 나한테 마니시 살해의 죄를 씌우려고 했어? 아, 네가 대사관에 찾아올 것은 예상했거든. 당신을 이용해서 또 하나의 목적을 이룰 방법을 생각해뒀어. 또 하나의 목적? 너의 신체 검사라고. 야타가라스의 도구를 돌려받으려 한 거야. 훔치기를! 7년 전에도 그것 덕분에 이치조씨가 대사관에 잠입했으니. 게다가 중요한 열쇠까지 도둑맞아 돌려받느라 고생했어.
야타가라스의 열쇠를 훔친 것은 이치조 검사였나? 가지라. 7년 전의 사건, 그건 왜 일으켰지?
야타가라스가 밀수 조직에 있어서 방해되는 존재가 됐기 때문이야. 좋아서 죽인 게 아니야.
하지만 왜지? 이놈도 야타가라스의 일원이잖아.
왜? 왜는 필요 없어. 나는 처음부터 배신자였던 거야.
처음부터라고?
나의 보스는 처음부터 같아. 지금도.
밀수 조직의 흑막은 마니가 아니었나? 그놈은 아직 이 사건 뒤에 있다. 듣고 싶은 건 그것뿐인가? 그럼 슬슬 가자. 오늘 밤 네가 한 짓 전부 다 얘기해줘, 시나.
나머지로 내가 한 짓은 바발 대사관의 방화 정도야.
왜 방화를?
허허. 위조 지폐의 인멸이라고나 할까.
그게 밀수 조직의 목적인가? 하지만 뭘 위해 두 번 불태웠지?
조직에 관해서는 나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아. 이 뒤의 수사는 당신들 일이잖아. 나는 충분히 즐겼어. 나머진 당신들이 즐겨. 기다려! 시나씨. 뭐지? 아까 쓰러졌을 때 발치에 이게 떨어져 있었어요. 그건 예쁜 비녀니까 돌려주자 싶어서. <laughs> 너한테 줄게. 이제 나한텐 필요 없고. 필요 없으면 불태워버려.
가질게요, 내 무기. 그래? 그렇지. 미츠루기군. 하나 말하는 걸 잊었어.
응?
아까 말한 당신의 틀린 추리에 관해서인데 오늘 밤 나는 아무도 안 죽였어.
뭐라고?
오기가 아니야. 힌트라고 생각해줘.
검사 나리. 뭐지? 나는 다시 여기를 돌아오겠어. 어떤 수를 써서든. 임무고 뭐고 관계없어. 이건 나의 사건이다. 상처 입은 늑대가 어느 정도의 것인지 깨닫게 해줘야겠지. 너 팔 안 아프냐? 끝났군, 미쿠모야.
저 사람의 마음 살짝 보였어요. 차갑고 어둡고 30년간 솔로 대마법사.
뭔 소리야?
어쨌든 누군가가 저 사람한테 명령한 거예요. 아빠를 방해된다고 생각한 누군가가.
그게 밀수 조직의 진짜 흑마.
맞다, 미츠루기 씨. 이 비녀 맡아주세요. 닌자 난자의 비녀처럼 이쁘지만 이 사건이 끝날 때까지는 마음의 정리가 안 되니까.
알았다. 맡아주지. 응. 그치, 흙으로 더러워져 있군. 어? 벌써 이런 시간입니다.
어머, 벌써 12시네. 날짜가 바뀌었을 줄은.
형님! 오랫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바도 형사, 혹시 오늘로? 아, 그렇다. 이제 나도 떳떳하게 정년퇴직이다. Time limit 직전까지 버틴 덕에 미련도 없어졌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지 않은가? 당신을 야타가라스가 쫓던 조직의 흑마. 야타가라스의 전설은 이제 끝난 거다. 미츠루기 검사, 아까의 추리 훌륭했다. 자네에게라면 안심하고 맡길 수 있다. 뒤를 부탁한다.
바도 아저씨, 정말이야? 아저씨가 야타가라스라니.
아까 말한 대로다. 미쿠모, 미안했다. 너에게는 평화롭게 살게 하고 싶었다.
아저씨.
아니, 그런 건 농담일 게 뻔합니다.
그럴 리가 없겠지.
아닙니다. 그쇼 미츠루기 검사님. 바도 형사. 아니, 이제 형사가 아닌가? 야타가라스에 관해 자세히 좀 들려주게. 미츠루기 검사님까지. 미츠루기 검사, 이것을 돌려주지. 이것은 집무실에서 야타가라스에게 도둑맞은 KG 8호 사건의 수사자료? 어떻게 된 겁니까? 미츠루기 검사, 어제는 실례했다. 내 집무실에 침입한 야타가라스는 당신이었나? 그렇다는 건... 에헤이! 거짓말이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전 안 믿습니다. 있을 수 있지. 슬픈 일이지만 KG 8호 사건, 참혹한 사건이었다. 이치조는 검사, 나는 형사로서 그 법정에 섰다. 이치조는 용의자를 유죄로 만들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 증거는 빼앗기고 용의자는 무죄가 되었다. 가지라는 사건의 피해자의 동생이었다. 무죄가 정해졌을 때 그녀는 울부짖었다. 우리들은 법의 한계를 절감했다. 법으로 심판할 수 없는 자를 심판하려면 법을 넘어서야 한다. 그렇게 생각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야타가라스를 결성해 밀수조직 관련해서의 악행을 폭로했다. 아마노가 콘체른의 관련해서 주이치로씨. 야타가라스를 자칭해 화려하게 보이게 세간의 주목을 받도록 악행을 공표한다. 그렇게 하면 위로의 권력은 은폐할 수 없다. 그리고 우리들은 드디어 밀수조직 보스의 정체를 알아낸 그때까지는 왔지. <coughs> 진짜 사탕이 필요해. 그때다. 가즈라가 배신하고 이치조가 죽은 것은
어째서 KG8호 사건 피해자의 동생이었잖아.
이치조가 죽고 나서 나는 녀석을 조사했다. 그리고 알아냈다. 녀석은 가짜였다는 것을. KG8호 사건의 피해자 카즈라 유코의 언니는 처음부터 존재하지도 않았다. 뭐라고? 그러면 시나만이 아니야. 카즈라 히미코도 가명에 불과했다. 녀석은 처음부터 밀수 조직의 스파이였다.
처음부터 배신자였다 라고 본인도 말했었지.
자, 본론으로 돌아가지. 미츠루기 검사, 수사자료에 끼워진 최후의 수단. 유용하게 써다오. 최후의 수단? 붙어있는 사진을 떼봐라. 거기에 이치조가 숨겨둔 그 증거가 잠들어 있다. 이것은 야타가라스의 마크. 그게 보스로부터의 지령카드다. 뒤쪽을 봐라. 10년 전 KG8호 사건 때 마니가 가지고 있던 물건이다. 그 혈흔은 사건의 피해자 카즈라 유코의 것이다. 하지만 왜 야타가라스의 마크지? 우리가 야타가라스라 자칭한 까닭, 그건 보스가 쓰는 마크가 3조고였기 때문이다. 보스로부터의 지령에는 꼭 그게 따라오는 것 같다. 지령을 받은 부하는 카드를 바로 불태우게 되어 있다. 태우면 녹색 불꽃을 내는 것 같다. 바바링크로 쓰여있나? 마니에게 보낸 카드가 이치조의 수중으로 온 것은 아주 기적 같은 일이었다. 우리들은 훔친 증거와 함께 카드를 경찰에 보내기로 했다. 그게 저 하얀 카드? 조직의 인간밖에 모를 마크를 쓰는 대도둑. 그게 우리가 보스에게 보내는 메시지였다. 너의 바로 가까이 있어 라는.
그리고 이 도로국 형사, 이건 너나 먹어라. 어이, 사탕을 주시려는 게 아니었군요. 이건 뭔가? 아까 이야기했지. 이것이 케이지 바로 사건 때 이치조가 손에 넣은 결정적인 증거다. 어째서 이게 여기? 10년 전 우리한테서 그 증거를 뺏은 건 아마노가 조이치로가 고용한 인간이었다. 놈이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던 거다. 어제 유괴 사건, 그때 압수된 물건이다.
이것은... 이봐! 내 놈 그만둬!
유키검사가 은폐하려고 한 그 증거품이 아닌가? 아, 그럼도 조직의 입김이 닿는 인간이었던 것 같다. 조이치로는 언젠간 보스와 적대할 그때를 위해 그것을 보신을 위해서 가지고 있었다. 그것을 빼앗는 게 그 검사의 목적이었던 것 같다. 내친 김에 자네 방에 숨어들어 이 최후의 수단을 훔치는 것도 지시받았던 것 같다. 자네도 봤겠지? 증거품을 확보라고 쓰인 지령카드를.
그 카드는 대도둑 야타가라스의 예고장이 아니라 보스가 유키 검사에게 보낸 지령카드였나?
그 두 개를 합치면 강력한 무기가 된다.
이치조 검사가 은닉하고 있던 증거품, 그리고 당신이 훔친 증거품, 둘 다 위법인 물건이다. 이걸 쓸지 말지는 네 꼴린 대로 해라.
법이 미치지 않는 상대와 싸울 때 자네를 돕게 되겠지.
법정에 세울 수 없는 상대인가?
바도 형사, 법에 한계는 없다. 사람이 스스로 한계를 정해버린 것이다. 지금도 그리 말할 수 있나? 대단하군. 뒤는 맡기지. 자, 이토노 기령사, 수갑이다. 야타가라스 최후의 한 명. 이건 네 공훈이다.
형님.
형사의 오만은 잊지 말거라.
형님, 왜 이런... 너무하다.
수사에 사정을 넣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쳤을 텐데. 자, 가자.
이것으로 정말로 전설이 끝났다 라는 건가? 계속.